시작합니다. 마라나타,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, 기쁘게 순례의 길 감사함으로 걸어가고 계시지요. 오늘은 행함을 보면 믿음의 내용을 알 수 있다. 역시 주일설교를 보완하는 차원에서 같이 제목을 잡아봤습니다. 오늘 핵심은 이제 함께 즐거워하란데, 그 함께 즐거워할 수 있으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셨다는 것을 인정하고 확실히 믿을 때 그런 삶이 가능하다는 거죠. 저는 잠시 들어가고요. 행함을 보면 믿음의 내용을 알 수 있다. 뭐 우리가 아무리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도 사람은 자기가 믿는 대로 행동하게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믿음과 행함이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데요. 그런 말 하잖아요. 저 인간 뭘 믿고 저래? <laughs> 그래서 저 인간 뭘 믿고 저래? 제가 이 설교 시간에도 한번 나눴던 적이 있는데요. 그 사람이 행동하는 것을 보면 아, 그 사람이 뭘 믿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일날 봤던 그 말씀 중에 하나, 여호와께서 복주심을 인하여 즐거, 즐거워하라. 함께 즐거워하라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함께 즐거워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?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복받았다고 인정하고 믿는 거죠. 복이란 게 뭐죠? 복은요, 뭐 큰 복, 작은 복을 떠나서 만족이란 단어하고 유사하죠. 그러니까 내가 진짜 복받았다라고 느끼는 사람은 만족하는 거죠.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하나님이 주는 것에 부족함이 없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, 그러니까 신앙생활하면서 이 부족함을 계속 느낀다는 것은 내가 아직 복받았다는 것을 못 느끼는 거죠. 근데 이미 예수 안에서 다 복을 받았는데 그 복을 믿지 못하니까 부족함을 느끼는 거죠. 이 부족이 있는 사람, 결핍을 느끼는 사람은 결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는 거죠. 우리 복습 한번 할 거예요. 히브리서 신명기 십이 장 칠 절, 거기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손으로 수고한 일에 복 주심을 인하여 너희와 너희 가족이 즐거워할지니라. 복 주셨다는데 뭐에 복 주신 거죠? 손으로 수고한 일. 그 손으로 수고는 어디서 했죠? 땅이 땅. 중요하잖아요. 주일날 말씀드렸어요. 애굽에서는 자기 땅이 아니니까 열심히 수고해도 다 뭐예요? 애굽 바로의 것이 되죠. 노예였기 때문에 아무리 수고해도 자기 게 없어요. 그러니 얼마나 참 안타까운 거예요.
그리고 광야에서는 수, 노, 수고할 땅이 없는 거죠. 거기는 광야 생활 과정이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만 자기 땅이 있는 거죠. 땅, 땅, 땅. 내 땅에서 내가 땀 흘려 수고한 것만큼 소득을 얻는다. 어마어마한 복인 거예요. 힘들지만 여러분 땅이 있기 때문에 수고할 수 있잖아요. 노예였다면 땅도 없고 아무리 수고해도 자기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이 다 복이고 은혜인 거죠. 그런 사람들 사실은 뭐예요? 우리가 주일날 헌금 시간에 주로 하는 고백이잖아요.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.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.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. 예수 믿는 사람은 불로소득을 이야기하지 않아요. 수고할 수 있는 건강, 일터, 그 수고한 대로 먹는 복이죠. 여러분이 수고할 수 있다는 것 얼마나 감사하고 그것에 따라 복이, 소득이 있다는 게 최고의 복이죠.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해요? 함께 즐거워하라는 거죠. 다시 얘기하지만 하나님께서 복 주셨음을 인정해야 만족함이 있고 만족할 때 다른 사람이 눈에 들어오는 거죠. 만약에 그러니까요. 내가 만약에 다른 사람에게 손길이 안 가고 함께 즐거워하지 않는다면 내 믿음은 뭐예요? 하나님 복 주신 거 아니다. 내 노력으로 사는 것이다. 은혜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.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에요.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된다. 그리고 내가 정말 복 주셨음을 인정하고 믿는다면 만족함이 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함께 즐거워하는 거죠. 제가요, 이번 주 설교를 준비하다가 지난주와 연관되는 재미난 내용을 들었어요. 어떻게 하면 가족들과 함께 즐거워할 수 있을까? 근데 이제 어떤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드리더라고요. 자기가 이제 그 삼촌 집에서 살았는데 삼촌이 이제 서기, 면서기였었대요. 그래갖고 월급 때만 되면 다 모아놓고요. 이제 십일조를 딱 떼는 모습을 보여주고, 그 다음에 그동안 빚진 거 다 갚고, 그리고 이제 남은 거 갖고 또 생활하면서 또 빚진다는 거예요. 이제 그거를 자녀들에게 다 보여준다는 거죠. 그리고 나서 그날 특별히 파티, 삼겹살 파티 같은 걸 한다는 거예요. 그 자녀들도 아, 이날이 특별한 날이라는 것을 안다는 거죠. 저걸 들으면서 그렇구나. 가정마다 수입이 이제 월급이 들어왔을 때 이제 쭉 가정 재정상을 얘기하는 거죠. 뭐에 십일조 떼고 헌금 떼고 빚진 거 떼고 그또 공과금 것들 떼면서 남아있는 돈 이거다. 그러나 이 모든 것 하나님이 하셨다. 그리고 그날마다 매달 한 번씩 파티를 연다면 아이들에게 자연스럽게 하나님께서 복 주셨음을 보여주고 느끼게 하는 게 아닐까. 왜 하나님이 가족과 함께 즐거워하라고 했는지를 아주 명확히 알 수 있었어요. 동의하시나요? 자, 근데 하나님은 가족을 넘어서서 어떻게 해요? 이제 주변에 레위인과 객과 함께 기뻐하라 그러잖아요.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을 인하여 너는 레위인과 너희 중에 우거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. 가족을 넘어서 노비를 넘어서 이제 객들과 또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하는 거죠. 그래서 우리는 실제 이제 이 부분은 설교 안 하겠지만 신명기 이십육 장에 보면요. 같은 신명기에 매 삼 년마다 십일조를 드리죠. 그것으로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나눠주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게 구약에서는 철저하게 개인이 아니라 공동체 중심인 거죠. 그 공동체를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풍성함을 주셔서 이제 매년 십일조도 드리지만 삼 년마다 특별히 따로 또 십일조를 해서 그거는 특별히 가난한 사람들, 고아들, 객을 위해서 나누어 주는 돈으로 쓰는 거죠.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복 주셔서 가족이 형통할 뿐만 아니라 주변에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다 함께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길을 마련해 주는 거죠. 그리고 우리가 이제 복 받았다고 인정하면 일단 만족하십시오. 그걸 만족하세요. 액수에 상관없이, 얼마나 많이 받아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는 더함도 덜함도 없는 거예요. 지금 우리에게 꼭 필요한 걸 주신 거예요. 믿으니까. 그렇다면 이제 뭐예요? 최고로 좋은 것을 내가 받았다. 그러면 이제 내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가족들과 함께, 레위인과 함께, 고아와 객과 함께 함께 즐거워하는 거죠. 함께 즐거워할 때 하나님이요, 우리도 더불어 잘 먹고 잘 사는 거 아세요? 예를 들면 내가요, 어떤 사람에게 쉬운 얘기로 만 원짜리를 대접하려면 어떻게 해요? 나도 같이 만 원짜리를 먹는 거잖아요. 내가 어떤 사람한테 삼만 원짜리를 대접한다? 그리고 그 사람은 삼만 원짜리 사주고 나는 오천 원짜리 먹지 않잖아요. 함께 삼만 원짜리 먹잖아요. 아, 예를 들면 십만 원짜리 사줬다. 그러면 그 사람만 십만 원짜리 먹는 게 아니라 나도 같이 먹는 거잖아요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, 나누면 나눌수록 더 풍성하게 나도 누릴 수 있음을 보여주는 거죠. 잘 적용이 됐으면 좋겠어요. 저는 하여튼 아까 그 가족들 월급날 그렇게 십일조 떼고 또 빚진 거 갚는 거 떼고 다 떼고 나서 함께 파티하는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괜찮으시면 한번 적용해 보시죠. <laughs> 할렐루야. 오늘 여기까지.